목적지 내보내기와 목적지 가져오기. 제품에 저장되어 있는 목적지, 경로, 항적 데이터를 메모리 카드로 내보내거나 메모리 카드에 있는 목적지 데이터를 장비로 가져오기 할 수 있습니다. 목적지 내보내기. 장비에 있는 목적지를 메모리 카드로 내보냅니다. 목적지 가져오기. 외부 메모리 카드에 있는 목적지를 장비로 가져옵니다. 목적지 데이터 내보내기. 홈 화면에서 저장을 선택합니다. 저장 화면 최상단에 위치한 목적지 선택 후 내보냄을 선택합니다. 내보낼 파일 포맷을 확인한 후 내보내기를 선택합니다. 내보내기 할 위치인 메모리 카드를 선택한 뒤 OK를 선택합니다. 신규를 선택하고 파일명을 입력합니다. 파일명은 기본 이름을 사용하거나 새 파일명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파일명을 정한 뒤 입력을 선택하면 내보내기가 실행됩니다. 실행되는 동안 모래시계 모양의 아이콘이 표시되며 완료 시 모래시계 아이콘이 사라집니다. 모래시계 아이콘이 사라지며 내보내기가 완료되면 닫기를 선택합니다. 목적지 내보내기 결과 확인하기. 내보내기한 파일이 메모리 카드에 있는지 확인합니다. 메모리 카드에서 엔터를 누르고 확대를 선택합니다. 내보내기한 파일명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목적지 데이터 가져오기. 홈 화면에서 저장을 선택합니다.
가져오기 할 위치인 메모리 카드를 선택한 뒤 확대를 선택합니다. 가져올 파일을 선택하여 가져오기를 선택합니다. 예를 누르면 가져오기가 실행되고 가져오기가 완료되면 닫기를 선택합니다. 주의사항. 낮은 파일 포맷을 지원하는 장비는 높은 파일 포맷으로 저장된 파일을 가져오기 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파일 포맷 버전 5까지 지원하는 HDS Gen2는 파일 포맷 버전 6까지 지원하는 HDS Live에서 저장한 파일을 가져오기 할 수 없습니다. 사용 팁 하나. 주기적인 목적지 백업은 장비 고장으로 인한 목적지 분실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둘. 저장된 날짜와 버전을 쉽게 알 수 있도록 파일 이름을 날짜와 파일 포맷 버전을 조합하여 지정하는 것을 추천합니다.